여러분 안녕하세요. SF9의 메인 댄서 유태양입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세요? 보고 싶어요. 제가 이번에 팬 여러분을 위해서 아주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. 일단 여기가 메인으로 카메라로는 full shot moving으로 하고 살짝 그 화보 느낌 유태양 버전의 Good Guy special edition 영상을 직접 기획, 촬영, 편집을 해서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. 얼른 만나요. 네, 슬레이트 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할까요? 어때요? 잘 나왔나요? 모니터 혹시 할 수 있어요? 이게 보니까 여기 샷보다 좀 대각선으로 찍어야 예쁠 것 같아요. 이게 좀 여기를 찍으려고 하니까 여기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하니까 좀 분산되는 것 같아서. 루프탑인데 오! 여기 또 완전 다른 분위기예요. 이런 데는 누워줘야 돼 한번.
나처럼 groovy하게.
유태양 버전의 Good Guy special edition 영상이 완성되었습니다. 여러분 많은 관심과 응원 그리고 시청 부탁드립니다. 많이 봐주세요.
있잖아, 꼭 너에게만 보여줄게. Oh, 널 근사한 남자인 걸 알게 될걸. Baby, 지금 말해줄게. Yeah, 난 너에게 보석 같은 사람. Just tell me why, tell me why. 진짜를 몰라봐, yeah.
마지막 찬스 천천히 봐 놓치지 마.
It's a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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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 guy, yeah, good guy. But you're ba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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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d. 네 옆에 내가 안 보여, oh yeah. 불을 켜고 찾아봐도 나야. 이리저리 헤매봐도 나야. It's a goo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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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od. 숨겨진 매력을 몰라. 날 꽉 잡아 더 늦기 전에, oh yeah.
감정 표출은 내가 너에게만 이래 느끼지 않겠지만 다 사실이야. Feeling 매번 너를 봄 내가 좋은 사람처럼 변해. That's what I like. 너의 전부를 yeah.
If I wanna show you, take a feel and make a chance.